어쩌면 내가 가장 듣고 싶었던 말. 정희재. 정희재. 중앙대학교 예술대학에서 문학을 공부했다. 그동안 쓴 책으로는 티베트인들의 삶과 지혜를 국내에 처음 소개한 당신의 행운을 빕니다. 구 티베트의 아이들을 시작으로 나는 그곳에서 사랑을 배웠다. 아무것도 하지 않을 권리, 지구별 어른 어린 왕자를 만나다. 다시 소중한 것들이 말을 건다가 있다. 이 가운데 아무것도 하지 않을 권리와 지구별 어른 어린 왕자를 만나다는 중국 대만과 중화권에 번역 출간됐다. 티베트 성녀 팔덴 갸초의 자서전 가둘 수 없는 영혼을 우리말로 옮겼고 아이의 마음이 되는 순간을 사랑해 나눌 수 있어 행복한 사람 이태석을 비롯해 여러 권의 어린이 책과 그림책에도 글을 썼다. 살면서 가장 듣고 싶은 말은 무엇일까? 이 질문은 결국 어떤 삶을 살아가고 싶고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길 원하는가와 맞닿아 있는 것 같다. 뜨겁고 아린 삶의 등을 가만가만 쓸어주던 말들, 그 말을 들을 수 있어서 태어난 것이 아깝지 않던 말들, 이 책에 담은 건 그 애틋하고 빛나는 말들의 녹취인 동시에 당신에게 가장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이기도 하다. 괜찮은 척, 아무렇지 않은 척했던 순간에도 어쩌면 내가 가장 듣고 싶었던 말. 정희재 지음. 갤리온 출판사. 작가의 말. 너가 스며들자 나는 번져갔다. 까마귀 한 마리가 내 창문 밖 나뭇가지로 날아들었다. 이것은 그저 까마귀일 뿐. 아무 곳에도 결코 아기가 맞지 않는 삶. 아무것도 말할 만한 것이 없는 새일 뿐이다. 잠시 가지에 머물렀다가 날렵하게 아름다운 몸짓을 지으며 날아갔다. 내 인생 밖으로. 레이먼드 카버, 나의 까마귀 중에서. 맞다. 삶은 종종 아무 곳에도 아기가 맞지 않는다. 더불어 나라는 사람은 아무것도 말할 만한 것이 없는 한 마리 새일지도 모르겠다. 이 시를 읽을 때마다 소설가 레이먼드 카버의 분투했던 일생이 생각난다. 아울러 과묵했다고 알려진 그의 성품도. 하지만 시적인 은유를 살짝 내려놓고 산문의 눈으로 보면 인생에선 종종 아기가 맞는 일도 일어난다. 예를 들면 내가 열대의 나라에서 새장수를 만난 일이 그렇다. 숙소와 시장 사이에 난 골목들을 둘러볼 때였다. 새를 한 마리씩만 넣어놓은 새장이 골목벽을 따라 촘촘히 걸려있는 걸 봤다. 열대 나라 새들의 깃털은 유난히 화려했다. 주홍색과 파란색이 어우러지고 초록색과 노란색이 곁들여진 깃털들. 발랄하고 맹랑한 그 깃털은 새의 자부심이면서 붙잡혀 갇힐 수밖에 없는 이유이기도 했다. 그 모순된 아름다움에 홀려 새장과 새장 사이를 느리게 오갔다. 얼마나 지났을까? 새장수가 다가왔다. 새에게 당신의 걱정이나 고민을 다 말해요. 그런 다음 풀어주면 새가 모두 가지고 날아갑니다. 그제야 왜 새장에 새가 한 마리씩만 들어있는지 알 것 같았다. 그게 그 고장 사람들의 믿음이었을까? 아니면 여행자를 상대로 개발한 세련된 방생 상품이었을까? 주인의 얼굴은 온화했지만 표정은 진지했다. 나는 이야기에 약했다. 새장과 그 안의 새에게는 뿌리치기 힘든 이야기가 깃들어 있었다. 게다가 꽤 오랜 시간을 서성이던 터라 그냥 돌아서자니 미안했다. 가까운 곳에 새장 하나를 가리켰다. 옅은 하늘색 바탕에 정수리 부근에 한 줌의 노란 털이 삐죽 나온 새였다. 새는 한 손에 쥐면 파묻힐 만큼 앙증맞아서 그 앞에서 뭔가를 고백한다는 게 부당한 일처럼 느껴졌다. 내가 있던 곳은 평원지대였다. 그 동네에서 가장 높은 곳으로 가고 싶었다. 새장을 들고 버스를 탔다. 시야가 닿는 먼 곳에 마치 공중부양한 것처럼 사원의 탑이 솟아올라 빛나고 있었다. 버스에서 내려 오르막길을 한참 걸은 끝에 수백 개의 계단을 또 올라야 했다. 마침내 사원의 뒤쪽 숲에서 새와 마주한 순간 발 아래 펼쳐진 풍경이 너무 낯설고 다정해서 한동안 멍하게 앉아 있었다. 얼마 뒤 새장수에게 얻은 온 모이를 새장 안으로 뿌려줬다. 이리저리 흔들리느라 멀미가 났을 텐데 그 작고 깜찍한 생명은 천진하게 모이를 쪼아 먹었다. 그리고 스스로 민망하고 부당하다고 여겼던 일을 하고야 말았다. 새의 둥글고 새까만 눈을 바라보며 이야기를 시작한 거다. 나는 그 조그맣고 가냘픈 새에게 살면서 닥쳤던 크고 작은 일들을 털어놓았다. 행운과 기쁨도 있었고 심장이 조각나 부서지는 것 같던 아픔도 있었다. 뭔가를 얻었을 땐 기꺼웠고 잃었을 땐 괴로웠다. 이런 요약이 인간의 나약함을 강조하는 것임을 알지만 진실의 일부이기도 했다. 드물게 겸허하고 솔직해지는 순간에 절대적인 존재 앞에서나 해야 할 이야기들인지도 몰랐다. 하지만 누가 알까, 그때 그 영롱한 깃털의 새에게 신이 잠시 깃들어 있었을지. 세상을 오래 떠돌다 보면 이런 생각도 자연스럽게 하게 된다. 인생의 여명기에는 부지런히 죄를 짓고 그 힘으로 살아왔다고, 지금 비록 소리도 냄새도 없는 정적 속에 갇힌 것 같다 해도 그동안 저지른 소동에 비하면 무척 관대한 처분임을 안다고 속삭였다. 그래도 아프다 고 고백했다. 새는 횃대에서 새장 바닥으로 깡총 뛰어내리더니 갸웃거리듯 고개를 살짝 기울였다. 마치 인간의 삶에서 얻는 감정들이 얼마나 오래 이어지리라 믿느냐고 묻듯이.
그날 새에게 들려준 이야기는 뒤집어 보면 내가 누군가에게 가장 듣고 싶은 말이기도 했다. 사람은 하고 싶은 말을 다 못하고 살듯 듣고 싶은 말을 다 듣고 살지도 못한다. 당연한 일이다. 당연하다고 해서 슬픔이 없을까? 너가 스며들자 나는 번져갔다. 그날 새에게 털어놓은 이야기는 언젠가 써두고 차마 이어가지 못했던 뒷이야기를 완성하는 일이었는지도 모르겠다. 절망하는 일에도 오래 집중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게 그 즈음의 나였다. 그러나 인생이 주는 쓰라림과 환멸은 엄청난 집중력으로 생활에 따라붙는다고 믿었다. 시간이 꽤 흐른 뒤 새장문을 열었다. 붉게 물든 솜뭉치 같은 서쪽 하늘을 바라보고도 한참을 새장 안에 머물던 작은 새. 그 새가 날아가기를 가서 이해 못할 언어들을 숲에 풀어놓기를 기다리는 한편 할 수만 있다면 오래 옆에 두고도 싶었다. 새들이 마구 비밀을 누설하는 생의 목격자처럼 다가온 것도 그때부터였지 싶다. 그날 이후 어디서건 새가 울면 누군가의 비밀을 엿듣는 것만 같았다. 더 이상 새들은 아무것도 말할 만한 것이 없다고 했던 레이먼드 카버의 그 새가 아니었다. 흐르고 변해가는 삶 속에서 우리가 간절히 찾아 헤매는 모든 것은 시간 너머 영원한 고요 속에 그리고 언어 너머에 있다는 걸 안다. 하지만 나는 이 구절을 기억한다. 태초에 말씀이 있었다. 그 기록에 따르면 언어로 탄생한 우리가 말에 기댈 수밖에 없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이 아닐까 싶다. 너 자체로 사랑한다는 다정한 말, 애썼다, 수고했다는 어루만짐의 말에 갈증을 느끼는 건 당연한 일이 아닐까. 귀에 스며들어 나를 삶 쪽으로, 빛 쪽으로 이끌던 말들은 단순하고 소박했다. 복잡하거나 어렵지 않았다. 밥 먹었어? 어디야? 보고 싶어. 너 때문에 꿈을 꾸게 됐어. 반짝반짝 살아있다는 걸 느껴. 살다가 힘들 때 자존감이 무너지고 누구도 그 무엇도 믿지 못할 것 같을 때 기억해. 온 마음을 다해 널 아끼는 사람이 있다는 걸. 뜨겁고 아린 삶의 등을 가만가만 쓸어주던 말들. 인정한다. 살아오는 동안 나는 이미 듣고 싶었던 말을 분에 넘치도록 들었음을. 내게 스며들었던 숱한 아름다운 말들, 그 말을 들을 수 있어서 태어난 것이 아깝지 않던 말들. 딱히 내가 아니라도 젊거나 나이 들거나 건강하거나 병들거나 모든 이들이 한결같이 듣고 싶은 말. 이 책에 담은 건 그 팬님들로 맞춘 인생이라는 퍼즐이 아닐까 생각한다. 이 책은 도시에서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의 개정판이다. 몇몇 글은 드러냈고 짧은 글 몇 개를 더했다. 개정판의 제목이 어쩌면 내가 가장 듣고 싶었던 말이 된 데는 열대의 새와 그날의 고백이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그날 새와 나 사이에 있었던 일에 대해 누구에게 말한 적도 글로 쓴 적도 없었다.
지금처럼 아기가 맞는 계기가 없었던 건지도 모르겠다. 이 책이 누군가에게 마음 한 자락 실어 날려보내는 새의 역할을 해준다면 다 할 수 없는 보람이겠다. 이 책이 출간된 뒤 표지가 너덜너덜해지고 책의 낱장이 뜯어지도록 읽어줬던 분들에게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린다. 간혹 독서의 흔적이 선명한 사진을 볼 때면 새삼 글을 써서 흔적을 남기는 일이 얼마나 두렵고 어려운 일인지 아득해지곤 했다. 그렇다고 해서 더 나은 인간이 되거나 진일보한 글을 쓰는 건 여전히 어리석고 느린 나로선 까마득한 일이다. 다만 이제는 스스로를 조금 더 믿고 허공 속으로 발을 내밀어 보겠다고, 용기라는 말을 감당해 보겠다고 다짐해 본다. 내가 가장 듣고 싶은 말, 그리고 당신에게 들려주고 싶은 말, 그 말의 일부는 구판 서문의 마지막 부분으로 대신할까 한다. 당신 참 애썼다. 끝내 버티지 못할 것 같은 예감에 새벽잠을 설친 순간을 기어이 이겨내며 우린 참 치열하게 달려왔고 달려가고 있다. 목적지를 아는 사람도 있고 하루하루 마음 다치지 않고 지나가기만을 바라는 이도 있으리라. 나는 이제 안다. 견딜 수 없는 것을 견뎌야 하고 받아들일 수 없는 것들에 지쳐 당신에게 눈물 차오르는 밤이 있음을 나는 또 감히 안다. 당신이 무엇을 꿈꾸었고 무엇을 잃어왔는지를. 당신의 흔들리는 그림자에 내 그림자가 겹쳐졌기에 절로 헤아려졌다. 입에서 단내가 나도록 뛰어갔지만 끝내 가버리던 버스처럼 늘 한 발짝 차이로 우리를 비껴가던 희망들. 그래도 다시 그 희망을 쫓으며 우리 그렇게 살았다. 당신 이마에 손을 얹는다. 당신 참 열심히 살았다. 내 이마에도 손을 얹어다오. 한 사람이 자신의 지문을 다른 이의 이마에 새기며 위로하는 그 순간 중요하지 않은 것들은 모두 떨어져 나가고 거품처럼 들끓는 욕망에 휘둘리느라 제대로 누려보지 못한 침묵이 우리를 품어주리라. 당신 참 애썼다. 사느라 살아내느라 여기까지 오느라 애썼다. 부디 당신의 가장 행복한 시절이 아직 오지 않았기를 두 손 모아 빈다. 1장. 왜 당신은 늘 괜찮다고 말하나요? 늦은 밤 버스 안에서 있었던 일이다. 베이지색 바바리를 입은 남자는 꽤나 취해 있었다. 뺨은 고구마처럼 벌겋게 달아올라 있고 입에서는 술 냄새가 났다. 남자는 버스 손잡이를 잡은 한쪽 팔에 몸을 지탱한 채 예의 바르게 바닥을 향해 수십 번 절을 하는 것도 모자라 아예 오체 투지라도 올릴 듯 심하게 출렁였다. 버스는 이미 많은 술기운을 가라앉힐 만한 빈 좌석이 있을 리 없었다. 용기에 자리를 잡고 앉아있던 내가 보다 못해 몸을 일으키려는데 한 발 앞서 앞자리에 나이 지긋한 아저씨가 일어섰다.
젊은이, 힘들어 보이는데 여기 앉아요. 어서. 그때였다. 세상이 부끄러운 듯 혹은 스스로가 견딜 수 없는 듯 눈을 질끈 감고 있던 남자가 기적처럼 눈을 떴다. 경이로운 반전이었다. 남자는 짧은 순간 온몸에 남은 힘을 끌어모아 몸을 바로잡더니 말했다. 아닙니다, 어르신. 전 괜찮아요. 정말 괜찮아요. 앉으세요. 마치 멀쩡한 자신을 누군가 모함이라도 하는 것처럼 억울함이 묻어있는 목소리였다. 자리를 양보하려던 아저씨는 몇 번이나 남자를 설득하다가 결국 무르춤해져 다시 주저앉았다. 나이 많은 어른에게 자리를 양보받는 것이 미안했을까? 하지만 괜찮다는 호언에도 불구하고 다시 눈을 감고 손잡이에 매달린 남자는 위태롭게 대롱거렸다. 급정거라도 하면 어느 모서리에든 찍혀 다칠 것 같았다. 이번에는 내가 일어섰다. 저기요, 여기 앉으세요. 남자를 배려해 주변의 주의를 끌지 않도록 작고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다. 하지만 이번에도 남자는 비상벨 소리를 들은 병사처럼 눈을 번쩍 떴다. 그리고는 몸을 곧추 세운 다음 나를 바라봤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보니 나보다 겨우 한 뼘 정도 더 큰 남자치고는 작고 왜소한 체구였다. 전 괜찮아요. 정말 괜찮다니까요. 앉으세요. 남자는 손까지 휘저어가며 똑같은 말을 되풀이했다. 어쩔 수 없이 다시 자리에 앉을 수밖에 없었다. 남자의 호응과는 달리 그 뒤에도 비슷한 풍경이 되풀이됐다. 손잡이를 잡은 어깨에 얼굴을 파묻었다가 깊은 한숨을 토해내며 힘들어하다가 버스의 출렁거림에 따라 이리저리 흔들렸다가 주위에 서 있는 다른 사람들은 약속이라도 한 듯 아무도 말이 없었고 누구 하나 그를 부축하지도 않았다. 모르는 사람 일에 선뜻 나서기도 어렵거니와 남자가 두 번이나 호의를 정중하게 거절하는 걸 본 이상 어쩔 수 없는 일이기도 했다. 남자는 술에 취했어도 예의 바른 젊은이가 아니라 부당한 실존에 항거하는 외로운 병사 같았다. 저 남자는 참 외롭게 살겠구나 싶었다. 외롭고 꼿꼿하게 바람에 나부끼는 깃발처럼 세상을 걸어가자면 힘들겠구나. 저 남자는 술 마시고 남들 앞에서 눈물을 흘려본 적이 있을까? 하기 싫은 일을 싫다고 정면에서 거부해 본 적이 있을까? 자제의 윤리가 깊숙이 내면화된 남자를 지켜보는 일은 더 이상 호기심 차원이 아니었다. 저 남자를 쓰러지지 않게 만드는 타인의 연민을 단호하게 거부하게 하는 실체는 무엇일까? 몸이 감당 못할 만큼 술에 취해서도 끝끝내 버틸 수 없는 비장미 넘치는 태도는 어디에서 비롯된 것일까? 저 남자는 괜찮다 괜찮다 버틸 수 있을 때까지 버티다가 어느 순간 허물을 지을 수밖에 없을 때 과연 어떤 방식으로 견뎌낼까?
문득 오래전의 기억이 떠올랐다. 은행잎이 거마처럼 찬란하게 떨어지던 가을날이었다. 나는 한 남자와 길을 걷고 있었다. 하늘은 지상에서 최대한 멀어져 푸르게 빛났고 바람이 쾌척하게 감겨드는 오후였다. 우리 사이에는 특별한 친화력이 막 생기려 하고 있었다. 서로의 운명에 대해 무심했던 세월을 지나 관찰자가 아니라 참여자로 가까이 다가서는 순간만큼 맹렬한 호기심이 발동되는 때가 있을까. 알게 된 지 1년 남짓했지만 그 즈음에 이르러서야 상대가 마치 우주선에서 방금 내려온 생명체처럼 낯설고 눈부시게 보였다. 아, 여기 이런 사람이 있었구나. 한 사람의 존재가 마음속에서 폭발력을 발휘하며 각인되는 순간 세상은 한없이 낯설면서 신비로워진다. 은행잎은 융단을 깔아주듯 우리 앞으로 몸을 날리고 있었다. 그때 그가 자신을 위해선 수고롭지만 나를 위해 생각해낸 게 분명한 무슨 일인가를 제안했다. 그런데 나는 반사적으로 이렇게 답하고 말았다. 괜찮아요. 됐어요. 말투는 부드러워도 단호함이 느낄 수도 있는 표정을 지은 채 그는 내 얼굴을 5초쯤 바라보더니 가볍게 한숨을 내쉬었다. 넌 됐다는 말을 자주 쓰더라. 상대의 호의를 잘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봐. 잘 받는 사람이 잘 줄 수도 있는 거야. 그제야 나의 거절이 그의 기쁨을 훼손했다는 걸 깨달았다. 그것도 꽤 자주 상대를 위한 배려라고 생각했으나 그건 표면적인 명분일 뿐 실상은 자존심을 지키고 싶은 나 자신에 대한 배려가 더 우선은 아니었을까. 자립심을 발휘해 내 일을 스스로 처리하고 싶어 했으나 마음 깊숙한 곳에서는 타인의 힘을 빌리는 달콤함을 맛본 뒤 의존적이 되지 않을까 두려웠던 것은 아닐까. 그것은 스스로 잘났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가지는 고질병 가운데 하나였다. 아니, 스스로 제 앞가림을 해야 했던 운명의 소유자가 가지게 마련인 방어 심리였을지도. 내가 그렇게 약해 보여요? 혼자서도 잘해낼 수 있어요. 혹시나 거절당할까봐 한 발 앞서서 거절하는 꼴이었다. 그가 콕 집어서 말해주지 않았다면 내 마음에 겹겹이 껴입은 갑옷을 더 늦게 알아차렸을지도 모르겠다. 그날 이후로 누군가가 내게 호의를 베풀 때 반사적으로 그 호의를 물리치지 않는 연습을 했다. 우선 됐다는 말을 줄이고 최소한 10초쯤은 집중력을 발휘해 그 도움이 진정 내게 필요한지 살펴보려 했다. 물론 한 번에 나아질 리는 없었다. 수년간 익숙해진 마음의 패턴이 나도 모르게 튀어나오는 순간이 얼마나 많았던가. 오랜 동안 마음에 새겨진 일정한 패턴은 문신처럼 지우기 어렵다. 때로는 교묘하게 자신을 속이기도 한다. 한동안은 됐다는 말이 풍기는 거절감이 마음에 걸려 괜찮아요 라는 정중하게 사양하는 대로 대체하기로 말했으니까.
잘 받고 잘 주면 되는 것을 그 간단한 줄리를 익히는 일이 왜 그리 어려웠던지. 그래도 다행인 것은 100% 실시간은 아닐지라도 차츰 무의식의 출동을 알아차리게 됐다는 거다. 그날 밤 버스 안에서 만난 남자는 팽팽하게 당겨진 할시 위에 몸을 얹고 살아가지 않으면 세상이 자신을 만만하게 볼 것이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다. 여러 번의 시행착오 끝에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살아남는 자가 강하다고 믿게 됐는지도. 세상에는 그런 믿음을 강화시키기에 충분한 잔혹한 사례들이 얼마나 일상적으로 일어나는가. 안심하고 감사히 호의를 받아들였더니 결국 자신을 이용하기 위한 의도였음을 알게 된다거나 진심에서 우러난 도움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그 일로 뒷말을 듣게 된다거나 남자는 살아남으려면 어떤 일이 일어나도 상처받지 않을 만큼 믿음의 면적을 줄여야겠다고 다짐했는지도 모른다. 그래서 살아남은 자신을 자책했던 독일의 극작가 브레히트처럼 스스로가 미워져 누구의 호의도 받아들일 수 없게 된 건지도. 독하게 아랫입술을 깨무는 개인들이 모여 인구 1,000만을 넘기는 이 거대 도시의 밤을 버스는 계속 질주했고 그 밤 남자는 끝내 넘어지지 않고 버티다가 어느 정거장에선가 내렸다. 어쩌면 그 남자가 바로 지난날의 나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자 문득 마음이 서늘해졌다.